여러분 안녕하세요. 12월 17일 화요일 AM 리포트 라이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인데 저는 블록미디어의 이현지고요.
저는 EM 송승재입니다.
승재님, 몸은 이제 좀 괜찮으신지.
네. 네. 괜찮습니다.
지난주에 승재님이 안 계셔서 저희가 회사 안에서 약간의 차트를 보신다 하시는 분을 모시고 <laughs> 나름의 차트 방송을 했거든요.
음. 아, 그래요? 제가 못 봤어요.
못 보셨나요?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요.
네, 한번 해보세요. 자리가 위태로울 수도 있어요.
네.
<laughs> 네, 오늘도 들어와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KGT1233님, 김병수님, 미라클님, 신성호님, W소나타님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해주셨는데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 제가 화요일을 정말 애타게 기다렸거든요. 제가 방송 시작 전에 살짝 말씀드리긴 했는데 저희 시청자분들은 아세요.
네.
제가 alt를 다 털었다는 거.
어.
그래서 새로 들어갈 alt를 좀 혼자서는 모르겠고 승재님의 고견이 필요하다, 승재님의 <laughs> 추천이 필요하다 해서 저는 화요일을 정말 애타게 기다렸거든요.
음. 네. 네.
아마 저희 여러분들도 화요일을 애타게 기다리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들고요. 도주님, 리플이 좀 죽어줘야 다른 alt들이 오를 텐데 너무 힘이 좋군요 하시네요. 그러니까요. 제가 안 그래도 리플의 엄청난 수익률을 목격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쵸.
그래서 좀 가격이 빠지면 한번 들어갈까 생각을 했거든요. 안 빠지던데요? <laughs> 계속, 계속 쭉쭉 올라요.
그죠, 그죠.
아마 제가 안 사서 오르고 있는 걸 수도 있으니까 저는 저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리플을 건들지 않는 걸로 하겠고요. 오늘 비트코인 화요일, 저희 약속의 화요일이라고 항상 부르는데 오늘은 제 느낌상 굉장히 오랜만에 가격 상승을 한 화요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저희 점심은 방송 끝나고 먹어요. 저희 밥 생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방송 동안 전매추 해주시면은 저희가 방송 끝나고 맛있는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비트코인 가격부터 확인하고 가시죠. 비트코인이 현재 24시간 기준으로 1.7% 상승해서요. 10만 6,500달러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아직 10만이라는 단어가 입에 안 익었어요. 계속 8만, 9만 하다가 10만이라는 숫자도 눈에 안 익고 입에 안 익어서 계속 만으로 뱉으면 큰일 나니까 한번 멈추고 뱉게 되는데요.
네. 그쵸.
10만 6,500달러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이더리움도 1% 정도 상승해서 4,000달러대를 넘어섰고요. XRP가 2.7% 상승했습니다. 힘을 엄청 내고 있습니다. 2.48달러. 지난주만 해도 2.2달러. 아래로 살짝 떨어지면서 걱정을 하게 만들었던 XRP였는데 2.48달러까지 올랐고요. 솔라나가 반면에 많이 빠졌습니다. 24시간 기준으로 3.6% 하락해서요. 214달러에서 거래 중입니다. 200달러 선이 깨지지는 않겠죠?
뭐 깨질 수도 있죠. 뭐 비트 여기서 떨어지면은. 근데 이제 만약에 깨지면은 사야죠.
아, 오케이.
네.
깨지면 사야죠.
그쵸.
알겠습니다. 이따가 차트 보고 한 번 더 좀 깊게 알아보도록 하고요. 도지코인도 1.2% 하락하면서 0.4달러대를 유지 중입니다. 그 외에도 카르다노도 0.9% 정도 하락했고요. 아발란체, 체인링크, 시바이누, 톤코인 다른 alt들이 전반적으로 다 24시간 기준으로는 빨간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아마 아까 도주님이 말씀하신 리플이 죽어줘야 다른 alt가 오를 텐데 리플이 너무 힘이 좋다 이런 거여가지고 그 외의 알트코인들은 조금 빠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승재님 왜 이렇게 오랜만에 나오셨나 하셨는데 승재님이 아프셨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또 건강을 <laughs> 되찾으셨기 때문에 괜찮고요. 약속의 화요일, 오늘은 상승을 기록했고요. 비트코인이 뉴욕 시간대에서 사상 최고가 경신을 다시 또 이뤄냈습니다. 10만 8천 달러대에 또 가까이 접근한 후에 지금은 또 상승폭을 반납을 하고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힘입어서 이더리움도 4천 달러를 넘어선 모습입니다. 아시아 시간대에서는 10만 6천 달러 돌파 후에 쉬어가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다가오는 목요일이죠. 목요일에 FOMC 회의가 있기 때문에 그때 금리를 인하하되 향후 통화 정책에서는 완화 속도를 조금 늦추는 매파적 금리 인하를 할 거다 이런 전망이 강화되면서 오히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좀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거 아닌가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서의 ETF로의 자금 흐름이 좋기 때문에 기관 매수의 관점에서는 계속해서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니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포함한 다른 기업들, 채굴업체 라이엇도 그렇고요. 비트코인 전략을 채택하는 기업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금 흐름, 수요 측면에서는 계속해서 수요가 있을 전망으로 보입니다. 이런 흐름에 힘입어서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는 강세 흐름을 좀 이어갈 거다라는 전망이 우세한데요. 산타랠리에 힘입어서 이달 다음 달까지죠. 1월까지 비트코인이 14만 달러에 도달할 수도 있다, 상승할 수도 있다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트레이딩 스위트 디센트레이더의 공동 창업자인 필브필브는 이번 주가 굉장히 큰 주가 될 거라면서 많은 거래자들이 예상을 하지 못했던 그 예상을 벗어났던 급상승이 어제 오늘 이렇게 있었죠. 그리고 24시간 동안 그것 때문에 디지털 자산의 청산 규모가 3억 달러 이상이었다면서 이 12월 중순, 이번 주와 다음 주가 좀 비트코인의 주요 방향 전환 시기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50% 정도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이런 전망도 있는데요. 이 on-chain 지표를 통해서 보면은 비트코인이 하루에 평균적으로 500달러씩 상승을 했기 때문에 1월 초까지 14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옵니다. 하지만 미결제 약정 측면도 고려해 봐야 되는데 미결제 약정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시장이 좀 불안정하다. 이렇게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1만 달러를 앞뒀지만 오히려 이게 반전이 되고 가격이 하락할 수도 있다라는 전망도 나오는데요. 가격 움직임을 예측하는 이동평균 수렴 발산 MACD 지표가 약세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사려고 하는 사람들의 힘이 좀 약해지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상대 강도 지수도 70에 도달하면서 70부터 과열이라고 보는데 70을 도달하면서 시장이 과열됐다. 이렇게 분석이 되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10만 6천 달러와 11만 달러 사이에서 가격대가 움직이다가 11만 달러를 넘지 못하면 이익 실현이 나타날 거다. 매도가 시작되면서 가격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분석이고요. 이더리움의 4천 달러의 벽이 다행히도 깨졌습니다. 4천 달러를 돌파하면서 다시 3,900달러, 4천 달러 초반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긴 하지만 4,100달러를 돌파하느냐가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4,100달러가 심리적 그리고 기술적 마지노선의 느낌인데요. 4,100달러를 돌파하고 더 상승을 할지에 대해서 조금 기대감을 모으고 있고요. 이더리움은 현재 100일 단순 이동평균 위에서 거래 중입니다. 일반적으로 단순 이동평균이 상승하면 강세 모멘텀을 보인다라고 해석을 하는데 이더리움은 최근에 3,670달러에서 반등한 후에 꾸준히 상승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4,100달러를 돌파하면 시장 분위기가 반전돼서 4,800달러까지 상승할 거다라는 전망인데 또 승재님은 어떻게 보셨을지 이따 함께 보시고요. 마지막으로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소식입니다. 출시가 지연됐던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RLUSD가 미국 시간으로 17일 오늘부터 출시가 되고 거래소에 상장이 될 예정입니다. 1차적으로 거래소에 업홀드, 비트소, 문페이, 아차악스, 코인메나 등의 우선 상장이 되고요. 이 RLUSD는 미국의 달러 예치금, 미국 국채, 현금 등으로 완전 담보가 돼서 안정성과 유동성을 확보했습니다. 또 독립감사기관의 월별 보고서를 통해서 거래의 투명성을 좀 유지할 계획이고요. 금융기관이 국경 간 결제 즉시 처리, 그리고 송금 및 자금 운영을 위한 유동성 제공 등을 가능하도록 설계가 된 RLUSD고요. 내년 초부터는 리플 페이먼츠를 통해서 이 전 세계 결제를 RLUSD로 처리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 리플 페이먼츠는 이미 지금까지 700억 달러 이상의 결제량을 기록하면서 90개 넘는 시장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번 RLUSD 자문단에 라구람 라잔 전 인도 중앙은행 총재 그리고 케네스 몽고메리 전 보스턴 연방준비은행 부총재를 새롭게 영입하면서 좀 RLUSD의 안정성과 성장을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마 이런 소식들 때문에 XRP의 가격도 계속 열심히 힘을 내고 상승을 하고 있는 거겠죠. 그렇다면 차트는 좀 어떤 관점인지 승재님과 함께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으로 시작하시죠.
네.
어디까지, 일단 승재님이 예상하신 100K는 깨진 지 오래예요. 다음 어디까지 갈 거라고 보십니까?
쭉쭉 가겠죠? 뭐 이제는 뭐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갈 거다 목표가를 정하는 거는 크게 의미를 저는 두지 않고 일단은 최대한 좀 끌고 가는 방향이 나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 사실 올해도 개인적으로는 100K를 올해 당장 넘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걸 넘었잖아요.
넘었죠.
그러니까 생각보다 되게 강한 거죠, 지금 시장 자체가. 그러면은 원래는 올해 100K는 못 넘고 내년 정도에 넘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먼저 넘어버렸다면 내년에 좀 더 기대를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되면은 진짜 더 훨씬 많이 가겠죠. 그러니까 내년이 훨씬 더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뭐 굳이 그거를 목표가를 설정해 두기보다는 웬만하면 쭉 끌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좀 큰 구간을 잡고 횡보하는 시기가 올 거예요. 그럼 그때까지는 우리가 좀 계속 시장을 끌고 가는 게 좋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지금 같은 이제 단기적인 관점도 아까 이제 현재님께서 공유해 주신 기사처럼 관점이 지금 대부분 다 비슷하긴 할 거거든요. 뭐 저도 물론 마찬가지고, 왜냐면은 지금 이제 분석을 할 수 있는 게 어느 정도 좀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은 기존에는 과거 매물대도 참고를 할 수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보지 못했던 가격들, 향후의 가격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우리가 좀 예측을 하고 그거를 정해서 여기쯤에서 저항이 나올 것 같다 뭐 이렇게 예상을 해야 되다 보니까 좀 그런 제한적인 분석이 이제 생기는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11만 달러, 저도 물론 마찬가지로 지금 10만 8천 달러, 11만 달러 정도 부근이 단기적인 저항 구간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지금 여 구간이 이제 중요한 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이 RSI가 이제 과매수 70 정도의 수치에 딱 도달을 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확실하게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저항 매물대를 돌파를 해준다. 저항 구간을 돌파를 확실하게 더 강하게 해주면 일봉 RSI가 과매수 구간에 확실하게 또 진입을 하겠죠.
그러겠죠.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다시 좀 아니요.
조정이 안 와요?
과매수 구간에 진입을 했다는 거는 지금 시장 자체가 되게 과열되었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그거는 그냥 강하다라는 인식이 좀 더 커야 되거든요.
과열됐다.
왜냐면은 지금 추세 자체가 상승 추세잖아요. 지금 상승장이고 상승 추세인데, 그러면은 우리가 심리적으로 과매수 구간에 있다라는 거는 지금의 매수세가 굉장히 수요가 굉장히 강하게 발생하고 있다. 상승장인데 과매수 구간에 진입을 못한다는 거는 지금 이 상승장임에도 불구하고 매수세가 굉장히 지금 계속 감소되고 있다.
수요가 크지 않네.
그러면 이거는 조금 안 좋은 거거든요, 오히려.
그러니까 지금 상승장 같은 경우에는 과매수에 진입을 하는 게 오히려 중요해요. 그러니까 과매수에 진입을 하면서 가격이 크게 상승한다라는 거는 그만큼 우리가 이거는 좀 신뢰를 할 수 있는 상승이구나 라고 우리가 이제 받아들여야지, 이게 과매수에 진입했다고 해서 지금 시장 자체가 고점이다, 과열되었다라고 판단하는 거는 조금 그런 거를 좀 다르게 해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음. 음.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 MACD 같은 경우도 그동안은 약세 모멘텀을 약간 좀 보이기는 했어요. 히스토그램이 이제 약세 모멘텀으로 이제 전환이 되면서 했는데, 지금 저항대에 진입을 하면서 다시 어떻게 되고 있냐면은 골든 크로스를 지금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어.
지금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있고, 지금 모멘텀 자체도 지금 다시 양전으로 전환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위치가 사실상 이제 10만 8천 달러, 뭐 이제 좀 더 이제 확실하게는 11만 달러 정도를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 RSI도 확실하게 다시 과매수 구간에 진입을 하게 되고, 여기에 더해서 MACD까지 이제 확실하게 이제 또 골든 크로스를 내면서 이제 히스토그램도 양전으로 쭉쭉쭉 이제 확장을 해나갈 거다.
음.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한동안 이제 다시 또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10만 8천 달러, 11만 달러 요 정도 부근에서 더 이상의 상승을 하지 못하고 단기적으로 만약에 꺾이는 흐름이 나온다. 꺾이면서 일봉 RSI가 다시 한번 이 과매수의 벽에 돌파를 못하고 여기서 꺾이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좀 힘들 수 있거든요. 왜냐면은 주가는 계속 상승하는데 RSI가 그거를 받쳐주질 못하면은 지금의 상승이 매도세가 어느 정도 발생을 순간적으로 하면은 그거를 절대 받아주지 못하고 급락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다라는 거죠. 왜냐면은 최근에 계속해서 그랬잖아요.
10만 달러를 돌파했을 때도 일시적으로 그랬죠.
네. 네, 일시적으로 이렇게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중요했던 게 뭐냐면 급락세가 나왔지만 그래도 일봉 이평선이 계속해서 상향 추세를 유지해줬고, 그리고 이제 제가 늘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일봉 31선이 받쳐줬어요. 보시면 이제 급락세에도 지지를 받았죠. 그리고 또 지지를 또 받았어요. 확대를 해보면은 지지를 다 계속 받았어요.
음.
근데 만약에 이제 여기서 과매수에 진입을 못하고 다시 여기까지 내려온다. 그러니까 일봉 31선을 다시 한 번 더 테스팅하는 그런 움직임, 급락세가 <clears throat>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때는 사실 지지를 기대하는 건 좀 어려워요. 부담스러워요. 왜냐면은 이제까지 지지를 받았던 이 과정들을 보면은 수렴을 했거든요, 하나에.
음.
그러니까 쐐기 형태로 수렴을 했어요. 보통은 이제 쐐기 형태로 수렴을 하면은 이제 반전이 일어난다, 뭐 그래서 하락을 예상하는데, 이렇게 가속 추세를 형성하는 과정에서 상승 쐐기 형성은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상승장에서는.
음.
그래서 지금도 급등을 시도하고 있는 이 타이밍이 왔다, 시점이 왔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제 급등을 할 거냐, 여기서 추가로. 아니면은 꺾이면서 이제 일봉 31선 지지를 무너뜨리고 좀 약간의 이제 조정을 주는 그런 기간으로 갈 거냐. 지금 완전 그런 확률적인 부분에 놓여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이 대응하시기에는 딱 간단한 게 일봉 31선을 그냥 기준으로 해서 일봉 31선 여기까지 다시 밀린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내가 보유하고 있는 이 물량들을 조금 수익 실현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수익 실현을 하고 일봉 31선을 하회할 경우에 다시 이제 조정해서 그런 수익 실현했던 거를 사모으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거다. 왜냐면은 얘가 일봉 31선을 하회하게 될 경우에는 비트코인도 뭐 5에서 10% 추가로 하락하게 되면 알트코인은 20%, 30%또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어느 정도 리스크 관리를 하고 조정해서 다시 사모으면은 그래도 조금 더 우리가 물량들을 많이 더 모을 수 있고 그런 좀 전략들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 전까지는 일봉 31선을 이탈하지 않으면 일단은 조금 우리가 계속해서 홀딩을 해볼 만은 하다. 어차피 우리가 그 상승장에서 완전히 고점에는 팔 수 없잖아요.
그쵸.
어느 정도 구간을 잡고 그리고 좀 이런 특정 기간을 잡고 천천히 이제 수익 실현을 해나가야 되는데, 바로 이러한 좀 기준들을 가지고 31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탈이 안 되면 그냥 계속 한번 끌고 가보는 전략인 거고, 하회를 하게 될 경우에는 좀 리스크 관리를 하는, 그렇게 하면서 전체적인 구간에서 우리가 좀 대응을 하는 방법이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 뭐죠? RSI 지수도 그렇고 뭐 이동평균 수렴 발산 그 ECD 지수도 그렇고 여러 지표들 저희가 언급해 드리는 건 항상 참고만 하셔라라고 하는 거고, 또 저처럼 하나만 보고 RSI가 70이니까 이제 과매수 과열이고 조정이 올 거네라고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여러 관점에서 종합적으로 좀 보시고 좀 판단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clears throat> 네네.
일단 비트코인은 저 30일 선을 기준으로 좀 전략을 잘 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찌됐든 ETF로의 자금 흐름이 계속 있기 때문에 뭐 저는 계속 단기적으로는 오를 것 같기는 한데 그냥 이건 저 그냥 제 생각이고 <laughs> 이렇게 감으로 접근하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 이렇게 좀 잘 공부를 하시고 분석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